뭐지? 어우, 렉이 좀 심하다. 얘 뭐기 많아? 새끼가. 아, 뭔 렉이냐. 아, 씨.
와, 데미지 개쎄. 하루 정도 맘대로 하라 그랬으니까 존나 맘대로 해야지. 아, 이렇게 해서 리듬 게임은 못 찍겠다. 더블 킬. 아, 미치겠다. 아우, 렉 진짜 심하다. 와. 이건 거의 뭐 찍지 말라는 수준 아니야? 이건 뭐 대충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. 자원 수집하고 병력 생산해서 전투에 나가서 승리로 이끌면 그게 최대한의 목적인 것 같은데. 이 새끼가 씨 뭐야 이거. 이거 생산을 했나? 와우. 뭐, 친구끼리 PVP 하면 재밌을 텐데. 그럼 나도 시작할 건데. 이 새끼가 연합군이니까 난 그거 써야겠지? 독일군? 아, 렉! 개같다! 맞다, PVP. 오, 있구나. PVP 있구나.
그냥 막 써. 새끼가 말 잘못한겨. 나보고 막 쓰라면 안 됐어. 아씨. 아, 렉! 딱 때릴 만한 거 생겼다. 올크? 아, 간지럽다. 다 뒤졌어, 씨벌놈들아. 아! 아, 내 아이디 아니야. 뭐라 남기지? 오, 자원도 뺐고, 보급품도 없고, 석유도 뺐고. 이건 뭐, 명예인가? 올, 좋은데? 꽤 재밌는데, 이거. 5천. 어, 부관? 부관이 뭐지? 아, 부관을 보유하고 있으면 이게 되게 좋구나. 오, 게임 잘 만들었네. 뭐지, 이거? 아, 이거 누르면 치료되는구나. 이건 뭐 자원 수집 같고, 석유하고, 보급품, 금, 이건 캐시네. 이건 에너지 같고, 이건 경험치. 이건 뭐지? 명성이구나.
이것도 PVP 되나? 왜 안 되지? 왜 안 되지? 왜 전부, 휴전 중이야. 이건 친구들이 많을수록 좋을 것 같은데. 얘 뭐 안 하나? 건물 맞추면 명성 얻네. 아니면 유닛 맞추면. 이건 뭐 NPC인가? 왜 99레벨짜리가 있냐? 어. 아, 렉 걸렸다. 아, 진짜. 이건 뭐, 아군인 것 같은데. 아, 이거 누르면 도와주기 되구나. 뭐, 얜 뻔하지. 아, 근데 이걸로 리듬 게임 하면 진짜 못할 정도다, 이건. 렉이 너무 심하다, 이거. 사기야, 완전히. 빵이야. 오케이. 이제 없네. 끄고.
얘 뭐 이걸 한 4일? 근데 씨발 이 새끼 뭐 이렇게 4일한 거 티 나긴 하네. 명성치가 딱 레벨 10인 거 보니까. 근데 레벨하고 와 진짜 이건 얼마나 지어댄겨. 그리고 이거 업그레이드하는 것도 있고 연구에 와 얼마나 한게 도대체. 상점도 있다. 이건 뭐 캐시 상점이네. 자원이나 에너지 구입하는 거고, 이거 유닛 사는 건데, 뭐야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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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사면 안돼. 이건 뭐지? 기타? 오, 설계도, 오. 훈장 강화, 훈장 재발급, 보관 훈장 재발급, 말소, 상급 기밀문서, 응급치료키트, 응급수리 세트, 적군 탐지, 적군 전체 탐지, 데프콘, 장애무기. 아, 이런 걸로 막는 거구나. 지뢰면 뻔하지 않나? 방어본부. 이거 본부고, 그럼 이건가? 아, 이게 방어본부, 이거 전투사령부네. 뭐 이건 전투하고 친구 도와주고 자원 수집하면서 병력 생산하면서 레벨 올려가면서 명성치도 같이 올리면서 자기만의 부대를 육성하는 게임으로 생각하면 되겠네요. 뭐 이거 할만하네. 나도 할까? 아, 이 새끼 현지 질렀나. 야, 아까 상점에서 봤는데 캐시로 사는 건데 현지 질렀나? 아니면 레벨 올리면서 뭐 주던가, 아니면 이벤트나 출석 체크로 주던가. 아, 이 새끼 4일 했다는데 말 되나 이걸로? 이게 이 정도 올라오나? 뭐 얼마나 페인지 했길래 도대체. 그럼 이걸로 워스토리 친구 걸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